사람을 비롯해 모든 생명체는 영양분을 섭취해서 에너지를 만들어 생명현상을 이어갑니다. 영양분을 섭취해서 에너지를 만들기 위해서는 산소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만약에 산소가 없다면 에너지를 만들 수 없습니다. 아이러니컬하게도 에너지를 만들면서 또 다른 산소가 만들어지는데요. 그게 바로 활성산소입니다. 호흡을 통해 몸에 들어간 산소는 인체에서 포도당과 결합하여 에너지를 만듭니다. 이때 부산물로 생기는 산소가 바로 활성산소입니다. 활성산소는 자동차를 운전할 때 생기는 배기가스와 같은데요. 에너지를 만들면서 호흡한 산소 중 2% 정도는 활성산소로 전환됩니다. 활성산소의 원래 기능은 세균, 바이러스, 암세포 등 인체에 해가 되는 세포를 공격해서 제거하는 면역 기능과 세포를 활성화시키는 신호전달 물질 기능을 가졌습니다. 그러나 적정량의 활성산소는 인체에 도움이 되는 반면 지나치게 생성되면 몸을 망가뜨리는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스트레스, 약물, 흡연, 염증, 전자파 등 다양한 환경적인 요인에 의해 활성산소가 과잉 발생하게 되면 오히려 정상세포를 공격하기 때문입니다. 활성산소는 세포를 손상시키고 기능을 떨어뜨려 노화와 각종 질병을 유발하고 DNA를 변형시켜 암과 돌연변이의 원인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의학계에서는 질병의 90%가 활성산소와 연관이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우리 인체는 활성산소가 과잉 발생할 경우에 이를 제거하는 기능을 가지고 있는데 바로 항산화 효소입니다. 항산화 효소는 활성산소가 필요 이상 증가할 경우에 이를 제거합니다. 그러나 40대에 접어들면 항산화 효소는 점점 감소되기 시작하고 50대에 이르면 약 30% 정도 떨어지게 됩니다. 따라서 나이가 들수록 활성산소로부터 정상세포가 손상되어 노화와 질병이 발생합니다.
따라서 건강유지를 위해서는 활성산소가 과잉 발생하지 않도록 생활습관을 가져야 하며 항산화제를 섭취해야 합니다. 항산화제란 활성산소 발생을 억제하고 발생한 활성산소를 제거하거나 그 활성을 낮추며 손상된 곳을 복구하는 비타민과 미네랄을 말합니다. 현재 항산화제는 각종 질병을 치료하고 예방하며 노화를 방지하는 기능이 있습니다.